여기는 동해 휴게소입니다. 저는 오늘 삼척을 가고 있습니다. 삼척의 쏠댄스에 우리 쏠댄스 분들을 만나러 가고 있죠. 그래서 바다가 보이는 휴게소라서 한번 들렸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won't you pour me another? I'm going in. So wish me good luck.
우와, 와, 한옥도
Yeah, I gotta put on my favorite song. I need a boost. Let's turn up the love. No, it is way too late, but I just can't get my eyes off you. Maybe we will regret this, but tomorrow is up.
오징어. 저는 삼척항에 왔어요. 엄마 드릴 회를 사러 왔죠. <gasps> 냄새나. 아싸 가오리. 아싸 가오리. 아싸 가오리. <gasps> 오, 징그러. 오, 소름 돋아. 노가리 한치 앞도 못 보고 까불다가 잡혔어. 한치인가 봐. 삼척항, 삼척항 활어 회센터, 삼척항 활어 회센터, 삼척항 활어 회센터, 삼척항 하라 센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문을 많이 닫았어. 신기해, 신기해. 갈매기 끼룩끼룩. 무서워, 파도가. 짠내 투어. 무섭다는 음, 저는 삼척 예쁜 카페 가서 좀 시간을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항희쌤, 나 바다 잠깐 갔다 갈래. 바다당. 신발을 모래. 야. 아, 더럽게 멀어. 어. 좀만 뛰면 갈 줄 알았는데 너무 머네. 가까이 가서 다시 뛰어야지. 원래 모래사장에 안 들어오는데 오늘 특별히 들어와가지고. 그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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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
아, 숨차. 아, 아무도 없네. 바다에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없을까? 헐, 헐. 어, 아, 오, 오. 와봐라. 네가 빠르나 내가 빠르나 한번 해보자. 빠밤, 빠밤. 저는 삼척의 핫플레이스라는 어나더 카페에 와가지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뒤에가 바다인데 저는 지금 영상을 보고 있지요. 좀 이따 삼척 쏠댄스 스튜디오로 비니쌤이 간다. 만나요. 저녁이 됐습니다. 이제 쏠댄스를 급습하러 가기 전에 마지막 밤바다를 보고 갈 거지요. 여기 너무 예쁜 게 있어. 봐봐요. 이렇게 엘이디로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게 있어. 저는 쏠댄스 앞에 도착했습니다. 오, 앞에 공영 주차장이 있어. 너무 좋아. 주차를 안전하게 하고. 아, 짜라라라. 너무 밝아. 어두워져라. 쏠댄스 줌바. 여기 왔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근데 나 화장실 되게 열심히 하는 소리가 들리고 있어. 쏠댄스.